네, 외국인 여러분 그리고 아, 그렇습니다.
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응원 소리가
스무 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모든 분들 다 전해드리지 못하니까 이분들은 그냥 옆에서
인조 그라운드에서 직접적으로 어, 친구들이 운동을 하고 잔디를 밟으면서 어, 프로 선수들과 함께 야구 교실을 체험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각자 되어 있는 어, 투수존, 포수존, 그리고 타격존 이런 공간들을 통해 프로 선수들과 함께 야구 교, 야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.
어, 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렇게 야구 전시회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뭐 여름에만 볼 수 있는 야구를 겨울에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